네, 안녕하십니까. 네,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네, 오늘은요, 수원역 일대, 그리고 매교역 일대에 대해서 어, 현재 진행 중인 재개발 진행 상황 한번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 이 지역 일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 일반 분양 물량도 많고 현재 재개발 진행 단계가 상당 부분 진척이 이루어졌고 일반 분양도 곧 계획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현재 수원역의 지티엑스 C노선이 통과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많은 투자자들이 여기에 어, 분양권이라든가 입주권을 매입하려고 대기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수원역 일대에서 좀 살았기 때문에 현재 그 수원역 일대의 그 부동산 분위기, 그리고 그 지역 일대의 낙후도 이런 것을 잘 알고 있죠. 그리고 수원역 오른편하고 왼편을 구분했을 때 왼편에는 뭐 롯데몰이라든가 기타 호텔, 쇼핑몰들이 많이 들어서 있고 현재도 건축 중인 쇼핑몰이 또 하나 있습니다. 화서역 일대 신세계가 거기 들어가죠. 스타필드를 짓느냐 마느냐 해가지고 화서역도 현재 주목을 끌고 있죠. 뭐 돈이 있으신 분들은 수원역 일대 이 입주권이라든가 분양권을 매입을 하시면 어느 정도 시세 차익을 크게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통 투자라는 것은 전망이 있고 미래 가치가 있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수원역은 앞으로 미래에 앞으로 호재만이 남아있는 그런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상당히 저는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는 계속 고민을 하다가 결국은 투자를 못했는데요. 돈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만약에 입주권이라든가 분양권을 획득할 수만 있다면 약간의 피를 주고서라도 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어, 초기에는 공급 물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약간 물량을 소화해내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지만 시간이 흐름으로써 수원역의 지티엑스도 통과하고 이 전역 일대가 현재 다가구라 주택들이 많거든요. 낙후되어 있고 어, 도로도 정비가 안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거 다 걷어내고 재건축이 아니잖아요. 이건 재개발이죠. 그러니까 그 지역 일대가 전부 다 주거시설로 탈바꿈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주거시설이 이렇게 대규모로 들어가게 되면 반드시 초등학교를 하나 짓게 되어 있고, 초등학교가 짓게 되면 그 지역 일대가 주거지로서의 안정성을 획득하게 되죠. 그리고 초등학교 주변에는 유해시설도 들어갈 수 없으니까요. 제가 뭐 호매실역과 수원역 일대 개발에 뭐 관심이 많았는데 선택 장애가 좀 걸릴 정도예요. 호매실도 호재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수원역을 선택할 것이냐 호매실역을 선택할 것이냐. 호매실역 같은 경우는 신분당선이 연장이 되냐 마냐 해가지고 거의 십 년 가까이 delay 되고 있죠. 이미 뭐 개통을 해야 되는 거죠. 정상적으로 신분당선 연장이 진행이 됐다면. 그런데 아직도 호매실역까지 연장이 안 되고 있죠. 그러나 정권이 바뀌었고 국토부 장관이 또 호매실을 찾아간 적도 있습니다. 아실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러다 보니까 강남 접근성을 따진다면은 수원역보다는 호매실 지역이 훨씬 더 투자 가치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호매실 지역은 이미 엘에이치에서 수만 가구를 공급했고 당수동 지역이죠. 호매실 그 위쪽, 금곡동 쪽 위쪽을 보면 당수동 지역 일대에 또 수천 가구를 공급합니다. 일정 부분 너무 공급이 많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지만 이렇게 주거지역 시설이 모여 있으면 어떤 상업시설이라든가 이런 입주민들을 상대로 한 다양한 사회 기반 시설이 또 들어서기 때문에 거주하기는 상당히 좋은 동네가 되는 것이죠. 어, 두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수원역도 지티엑스 C노선이 들어가고 그 바로 한정거장인 화서역은 또 신분당선이 연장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올해 안으로 경제 타당성 분석 결과를 발표한다고 했기 때문에 돈이 있으신 분들은 빨리 결단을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현재 돈이 없어가지고 너무너무 지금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뻔히 돈이 보이잖아요. 음, 이 수원역의 지티엑스가 수년 후에, 물론 그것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뭐 십 년 후면 어떻습니까? 가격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뭐 확고한 안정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 투자에서는 절대 손해를 보지 않는다, 뭐 이런 것이죠. 그래서 현재로서는 수원역이냐 호매실역이냐, 저는 현재 그게 좀 고민입니다. 예. 자, 오늘은 그래도 뭐 수원역 주변이니까 그 지역 일대 재개발 소식 한번 공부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구역이 여러 군데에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선호하는 지역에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그 진행 상황을 한번 간단히 보시겠습니다. 음, 재개발 구역이 현재 네 곳이 관리처분 인가 단계라고 합니다. 그리고 팔달 육 구역 다음 달에 일반 분양을 합니다. 관리처분 인가 단계라는 것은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재개발 단계에서 거의 최종 단계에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불확실성이 없다는 뜻이죠. 한번 같이 속도감 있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의 원도심인 팔달구 일대가 주택 재개발로 향후 일만 이천 가구의 미니 신도시급 아파트촌으로 탈바꿈합니다. 야, 일만 이천 가구. 수원역이라는 핵심 역 주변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으니까 몸값이 천정부지로 오를 거라고 저는 당, 장담을 합니다. 음. 수원역 중심으로 수원의 교통과 문화, 공공시설이 집중됐으나 노후 건물이 많아 주거지역 선호도가 떨어졌죠. 거기 집장촌도 있습니다. 음, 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수원역 로데오 거리도 있지만 그 주변에 집장촌도 아직도 성황을 이루고 있죠. 팔달구 재개발구역 네 곳 모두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받아 일반 분양을 앞뒀거나 이주 단계에 있습니다. 수원역 일 호선과 매교역 분당선 사이에는 팔달 육 구역, 팔달 팔 구역, 팔달 십 구역, 권선 육 구역 등 네 곳에서 재개발이 추진 중이고, 팔달 육 구역은 현대건설이 대우건설과 함께 컨소시엄을 해가지고 이천오백팔십육 가구 최대형 단지라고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팔달 팔 구역은 대우건설과 에스케이건설, 대우건설이 많이 참여했네요. 네, 팔달 십 구역은 지에스건설, 현대산업, 그 다음에 권선 육 구역은 삼성물산, 에스케이건설, 코오롱 글로벌 이렇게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사업 진행 단계는 현재 팔달 육 구역이 가장 빠르다고 합니다. 팔달 육 구역이 어디냐면, 음, 저기 보이죠? 음, 분, 어, 매교역 좌측입니다. 좌측에 팔달 육 구역. 팔달 육 구역이 이천오백팔십육 가구, 현대건설하고 대우건설이 시공을 맡고 있네요.
그 다음에 팔달 육 구역이 제일 빠르고 동호수 추첨까지 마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 개 구역 중 일 호선 수원역이 가장 가깝다고 합니다. 이 지도를 한번 보면, 어, 이 좌측이 수원역이고 우측이 매교역인데 육 구역이 수원역이 제일 가깝다. 도보권으로 하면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뭐 수원역이 현재 뭐 지티엑스도 들어오고 수인선이 또 이렇게 연결되잖아요. 직결이 되잖아요. 수인선이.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수원 트램 예정 노선까지 있다 보니까 물론 수원 트램, 트램 노선이 수원역까지 연결될지는 모르겠어요. 현재 예정 노선은 이렇게 돼 있긴 한데요. 이천이십이 년에 개통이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수원역 주변에 들어서는 이 가구 단지들이 상당히 수원역 주변에 들어서는 이 분양 단지들이 몸값이 천정부지로 오를 가능성이 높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지티엑스 씨 노선이 수원시가 추진하고 있는 트램, 어, 수원역에서 북성까지 어, 도입될 때 최대 수혜 단지로 평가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트램 예정 노선에서 어떤 역이 하나 이 아파트 단지 내에 앞에 건설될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겠죠. 어디입니까? 바로 육 구역입니다. 육 구역. 재개발 육 구역. 현재 일억 오천에서 삼억 오천만 원 정도의 프리미엄이 붙어서 거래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야, 프리미엄이 일억 오천에서 삼억 오천입니다. 이게 서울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 <laughs> 수원입니다. 어. 인근 중개업소에서는 조합원 동호수 추첨 이후 재개발 지분값이 계속 상승하고 있다. 초기 자금 부담 때문에 일반 분양을 기다리는 수요가 많다. 수중에 일억 오천만 원 있는 사람이 흔치 않겠죠. 물론 돈 많으신 특히 어른들 같은 경우는 그냥 지금 사면은 향후 시세차익 오억은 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팔달 팔 구역도 현재 철거가 진행 중이고 지난달 동호수 추첨을 마쳤다고 합니다. 팔달 팔 구역은 어디냐면 매교역하고 바로 붙어 있네요. 매교역하고 어, 바로 걸어서 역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권선 육 구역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초역세권인 경우는 정말 아파트 값이 비싸죠. 음. 그 다음에 팔달 팔 구역은 현재 철거가 진행 중이고, 음, 그 다음에 특징은 단지 내에 초등학교가 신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초품아, 크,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 팔달 팔 구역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중고등학교도 가까워서 자녀들을 둔, 어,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팔 구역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음. 이달 연말께 일반 분양이 나올 예정이고 일반 분양은 천팔백여 가구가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팔달 십 구역은 건물 철거 작업이 현재 진행 중이고 일반 분양은 이천이십 년 초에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곳은 수원에서 가장 큰 재래시장이 가깝고 일반 분양이 이천여 가구나 된다고 합니다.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죠. 음. 일시적으로 공급이 많아서, 어, 가격이 어느 정도 delay 될 수는 있겠지만 워낙 입지가 좋고 교통이 현재 지티엑스 씨 노선 등 수인선도 연결되고, 어, 트램 노선까지 개통이 된다면 이 매교역 일대, 팔달구역 일대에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재개발 지역들이 엄청나게 몸값이 오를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상향 평준화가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지도 보시고 한번 눈에 좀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수원 팔달구 일대 재개발 구역, 수원 트램 노선이 이천이십이 년에 개통을 한다. 그리고 육 구역은 수원역하고도 가깝고, 그 다음에 수원 트램 노선의 역도 하나, 어, 건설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육 구역이 가장 전망이 좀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팔달 팔 구역은 삼천육백삼 가구, 팔달 십 구역은 삼천사백삼십이 가구, 권선 육 구역은 이천백칠십팔 가구, 전부 다 일반 분양이거나 이주 및 철거 단계거나 관리처분 단계죠. 아, 그리고, 어, 팔 구역엔 초등학교까지 건설된다. 이 지역 일대 이렇게 많은 물량들이 공급이 되면 이 지역 일대가 하나의 아파트 촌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아집니다. 어, 나빠질 것 같은데 공급이 많아서 그렇지 않아요. 일대, 일대가 전부 다 정비가 되기 때문에, 어, 상당히 이 지역 아파트들이, 이 지역 아파트들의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돈이 있으신 분들은 최대한 수원역에서 가까운 육 구역을 선택을 하시면 좋겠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현재 수원역 일대가 조정지역으로 잡혀 있어 가지고 수원역 주변 아파트를 선택하기는 상당히 좀 어려울지 않을까 싶습니다. 투기 연인들에게는 자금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수원역이 계속 인기를 끌지 못했던 이유는 학교가 없다는 거예요. 학교가 주변에 학교가 없고, 그 다음에 그 유락시설, 어, 집장촌도 그렇고 주변이 너무 좀 어둠침침하죠. 그러다 보니까 청소년들이 다니기도 좋지 않고 해가지고 많이 개발이 진행이 좀 더디고, 항공기 소음도 상당히 크죠. 수원 비행장을 공군이 이전을 하느냐 안 하느냐, 이것이 많이 논의가 되고 있지만 이것이 결코 작은 사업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부, 정부 사업으로 추진해달라, 그렇게 공약으로 해달라 했지만 결국 받아들여지지 않고 화성으로 옮긴다고는 했지만 또 화성 지역 주민들이 반대를 하고, 그래서 현재 계속 지체 중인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수원공항 이전은 정권에게도 상당히 부담이 되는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나 이런 불확실성과 향후 계속 발전해 나갈 가능성이 있는 이런 지역이 투자 가치가 있죠. 우리 투기 연인들에게는. 그래서 자금 여력이 있으신 분들은, 어, 기주택을 뭐 사는 것도 괜찮습니다. 저는 수원역 주변이라면. 그런데 이런 새 아파트가 몸값을 제대로 하죠. 그리고 선호도도 높고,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 팔달구 일대 재개발 지역에 일반 분양을 진행을 하면 여기 한번 분양 신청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현재 호매실하고 현재 좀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요, 수원 구도심 팔달구역 일대 현재 진행 중인 재개발 구역 한번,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일만 이천 가구나 분양을 한다고 하네요. 팔달구에 약 일만 이천 가구가 들어서고 여기에 일반 분양이 많이 나올 것인데 올해 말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일반 분양, 일반 분양 물량 한번 잡으시면 제가 장담하는데, 어, 인생 팔자 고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여기는 개발이 안 되어 있어요. 입지는 상당히 좋은데 그만큼 저평가되어 있다. 저는 이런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력이 되신 분들은 이 수원 팔달구 일대, 권선구 일대의 이 매교역 주변의 재개발 입주권이라든가 분양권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